요즘 TV 광고에서 AI라는 말을 참 많이 합니다. AI가 모든 것을 다 해주는 시대라고 합니다. 그럼 요즘 직장인은 어떤 준비를 해야 하고 어떤 능력을 키워야 할까요? AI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면서 당신의 일자리는 이미 자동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미래에는 창의적 사고와 감성지능이 중요한 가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직장 생활을 계속해야 할까요? 일단 준비가 되지 않았으니 당분간은 가려야 합니다. 하지만 빨리 그만두는 방법을 찾도록 해야 합니다. 그 첫 번째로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창의력을 키우는 영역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AI가 처리하기 어려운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은 우리의 강력한 무기입니다. 예를 들어 영화 감독은 스토리와 캐릭터를 통해 관객의 감정을 자극하고 나만의 새로운 세계를 창조해야 합니다. 감독 크리스토퍼 놀란의 영화 인셉션은 복잡한 꿈의 구조를 통해 인간의 심리와 현실을 탐구하는 독창적인 접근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나만의 독창적인 창조의 세상으로